그림은 정말 굳이 재능을 얘기를 하자면 오래 앉을 수 있을 수 있고 허리가 튼튼하다? <laughs> 디스크가 잘 안 걸린다? 그 정도?
때 탐색을 했을 때 첫 번째는 어떤 게 수요가 있는가. 그래서 이 수요가 있다는 말은 달리 말하면 내가 그쪽에 먹힌다는 거예요.
김보배님의 고민. 최근에 졸업이 다가오고 진로 고민이랑 취업 고민 중에 미술 쪽으로 너무 가고 싶어졌어요. 아, 대학교 입학 때부터. 그럼 지금 대학생이신 거네요. 대학교를 졸업하는 타이밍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 내년 2월 졸업 예정이시군요. 아, 네. 그런데 이제 저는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사실상 이게 그림만 그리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 쪽을 생각 중이기는 한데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 디자인 쪽 종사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마니님께 비전공자가 예술계통에 종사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아무래도 주변에는 미술 쪽 디자인 쪽 종사자가 없으니 조언을 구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제 주변에는 사실 많이 없는데 그 한 다리만 건너도 그런 식으로 전공이 만화나 애니 쪽 혹은 뭐 디자인이나 이런 쪽이 아니었던 분들 중에 일을 바꿔서 하시는 분들도 저는 봤거든요. 특히 만화 쪽에서는 얘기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웹툰이나 만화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브이로그나 <laughs> 작가님들의 생각이 담긴 영상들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그 웹툰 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 아예 전공이 디자인이나 뭐 만화 이쪽이 전혀 아니고 문과나 이과 하셨던 분들 중에 만화를 너무 하고 싶어서 졸업하고 툴 배우고 학원 다녀서 일을 시작하신 분도 있었거든요. 제가 봤던 분 중에. 심지어 그림도 되게 잘 하시고, 그리고 그 특유의 분위기가 되게 좋았었어요. 그러니까 미술 전공을 하지 않아서 나오는 오히려 색다른 그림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었어서 꼭 전공이어야지 잘하는 건 아닐 수도 있겠다. 그러면 지금 보배님이 지금 고민 중이신 게 미술 쪽 전공으로 아예 취업을 하고 싶으신 건지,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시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그런 내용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술꾼님이 비전공자 중에 만화가분도 많고 일러스트 쪽도 다양하죠. 저는 공대 출신인데 웹툰 지망하고 있어요. 그쵸, 그쵸. 제가 알기로 그러니까 디자인 쪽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쪽은 잘은 몰라서. 근데 만화나 일러스트 쪽은 전공 아닌 분들 중에 공부해서 그렇게 일하시는 분들 꽤 많이 봤었어요. 제가 지금 막 이름이 막 딱 떠오르진 않는데 그림 되게 잘 그리셔서 와, 이분 되게 그림 느낌 좋다 하고서 이제 인터뷰 찾아보면 전공이 만화나 애니 쪽이 아니었다. 그래서 심지어 그럼 디자인 쪽을 하셨나 하고 보면 디자인 쪽도 전혀 <laughs> 아니셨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아서 좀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이쪽 계열로 취업도 하고 싶고 제 평생 업으로 삼고 싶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쪽을 전공하면서 시기상 아예 포기할 순 없다 보니 전공 관련 인턴으로 지원은 한 상태이기도 하고요. 네, 제가 웹툰 작가분들 이렇게 브이로그나 이런 걸 많이 보다 보면 그런 얘기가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예전에는 만화에만 올인해서 막 하는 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자기도 그렇게 했었는데 이게 사람이 재정적인 압박과 그런 심리적인 압박이 같이 보통 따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변에서 다 막 돈 벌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나만 못 벌고 집에서 이렇게 막 공부하고 있고 그런 게 생각보다 의지로 버텨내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벌면서 그렇게 다음 업을 준비를 하는 그거를 좀 추천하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이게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공부를 지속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쉽지 않은 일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인턴 일 하면서 같이 공부를 하시는 게 현실적으로 가장 괜찮지 않을까. 말씀하신 대로. 저는 만약에 인턴이 떨어지면 알바를 하면서라도 디자인 쪽으로 방향을 바꾸고 싶어요. 아직 젊으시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주변에서는 이쪽 계통으로 가려면 어렸을 때부터 잡고 해야 하는데 늦었다고 자꾸 만류를 하니 아무리 멘탈이 좋은 저라도 흔들리더라고요. 에이. <laughs> 어렸을 때부터 하는 것도 물론 좋기는 하죠. 근데 저는 입시 학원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미술학원에 등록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들 중에 정말 초등학교 때부터 쭉 초6 때부터 배우기 시작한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입시를 생각하면 사실 아무리 못해도 1년을 잡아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만화 애니 쪽 입시가 배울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만약 내가 상위권 학교를 노린다 그러면 성적 관리도 해야 되지만 그림 관리도 정말 빡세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최소 1년? 그것도 본인이 혼자 좀 끄적끄적 그려본 친구들 한해서. <laughs> 근데 언제 한번 2학년 때 학생이 왔는데 혼자서 독학은 해보긴 해봤지만 요령이 너무 없어서 정말 그림 연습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이제 그런 친구가 등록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친구를 보면서 저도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어떤 한 분야를 계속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하게 배워왔던 친구들은 내가 가지는 배움의 기회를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되게 당연시 여기는 그러기가 쉬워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아침, 점심, 저녁을 식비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크게 어려움이 없이 밥을 잘 챙겨 먹을 수 있다. 그러면 그 챙겨 먹을 수 있다는 것에 새삼새삼 매번 놀라지 않잖아요. <laughs> 그냥 뭘 먹을까 고민을 하지. 와, 내가 오늘도 밥을 먹을 수 있다. 너무 감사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든지 인간은 익숙해지는 동물이라 너무 익숙해지다 보면 무뎌지거든요. 그리고 무뎌지다 보면 배우는 밀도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다 그런 건 정말 아니지만 그러기가 쉬워요. 그래서 저는 그림도 그렇고 뭔가 배움에 있어서 늦은 시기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어느 정도 기본기도 다 갖춰야 되고 그리고 계속 배워나가야 되는 부분이 맞고 한데, 그렇다고 해서 늦게 시작했으니까 안 될 거다. 이거는 쉽게 단정 짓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술꾸님이 그림이 의외로 재능의 영역이 별로 없다라고 어느 어떤 유튜버가 그랬어요. 그쵸? 그러니까 스포츠는 확실히 재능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피지컬부터가 달라지잖아요. 하이큐에서 히나타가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그러니까 독특하게 우리한테 다가왔던 이유가 164인가 5인가 그렇잖아요, 히나타가. 근데 그 신체적 한계를 <laughs> 딛고 잘하는 선수로 성장을 했다. 이게 꽤나 큰 서사잖아요. 자신의 한계를 물리치고. 근데 실제로는 저는 스포츠계에서는 그게 진짜 어렵다고 보거든요. 내가 피지컬이 160이면 200인 사람보다 당연히 점프 능력이 아무리 내가 연습을 해서 높아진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그림은 정말 굳이 재능을 얘기를 하자면 오래 앉을 수 있을 수 있고 허리가 튼튼하다? <laughs> 디스크가 잘 안 걸린다? 그 정도? 날 때부터 허리가 튼튼해서 디스크를 잘 안 걸린다. 그 정도면 재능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laughs> 피지컬적으로. 왜냐면 다들 어딘가는 아프면서 이제 그림 그리고 있으니까. 근데 그만큼, 그러니까 제가 그냥 장난으로 한 얘기고, 정말 그림은 그냥 하면 돼요. <laughs> 좋은 의자를 고를 수 있나 뭐. <laughs> 그러게요. 그것도 있다. 저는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변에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 제가 예전에 친구랑 했던 얘기인데, 이게 뭔가 인생에서 실패를 많이 경험해본 사람들이 모두가 다 자기의 경험을 빗대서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건 좀 힘들지 않겠어? 라는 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을 성공을 시킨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누군가가 약간은 무모한 도전을 하고 싶어 할 때 응원을 해주거든요. 야, 그게 되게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해봐. 너가 할 수 있는 힘껏 해볼 수 있는 만큼 다 해봐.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 야, 그거 뭐 해도 되겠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 친구 같은 경우 늘 영상이나 이런 데서 자주 얘기하는 그 친구랑 다른 친구인데, 그 친구는 굉장히 현실적인 친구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제가 예전에 유튜브 하면서 이런 걸 해볼까 고민 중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근데 만약 이런 걸 했을 때 그런 걸 했을 때는 이러이러이런 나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첫 마디를 꺼내는 거예요. <laughs> 뭔가 새로운 걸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바로 아, 근데 이런 부분이 안 좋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좀 편치는 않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을 너가 이런 식으로 보완을 이렇게 하면 그 부분들을 메꿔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근데 다만 이거 나는 너의 일을 내가 너만큼 잘 아는 건 아니다 보니까 내가 얘기해준 부분들을 잘 수렴을 해서 잘 헤쳐나가면 좋겠다. 응원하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보배님 주변에서도 혹시라도 반대를 하기는 하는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제안을 같이 고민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에이, 그거 되겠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거든요. 그렇게 후자에 가까운 그냥 되겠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의 의견은 쓰라셔도 돼요. 내 인생 사라질 것도 아니고 그 사람들이. 그잖아요. 정말 내 베프가 뜯어 말린다. 그러면 자세히 이유를 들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얘기에 흔들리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처음 가보는 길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늘 저도 이제 인생에 있어서 선택을 할 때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거 해서 잘 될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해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하다가 늘 또 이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뭐냐면 어차피 나는 모르는 길이잖아요. <laughs> 보배님이 그 인턴 일을 하면서 그렇게 생고생을 했는데 잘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그 잘 된다의 그 기준 되게 애매한 거 알아요? 그 잘 된다는 것도 당장은 그냥 겨우겨우 외주 조금 조금 알바로 내 생활을 이어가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잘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보배님이 일단 그렇게 주변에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어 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시면 돼요. 맞아요. 저 사실 몸이 크게 아픈 뒤로 체력도 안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 생각도 엄청 부정적으로 바뀌게 되고 점점 졸업은 다가오는 만큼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니 제가 금방 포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체력이 진짜 중요해요. 정말 체력이 중요해요. 저도 한동안 몸이 진짜 안 좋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모든 하는 일이 다 잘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뭘 시도를 하면 좀 되다가 안 되고 저 스스로를 좀 단련시켜야 할 것 같군요. 그쵸, 그쵸. 진짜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그 마음이 깃든다 하잖아요. 근데 정말 맞아요. 한동안 몸 진짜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잘 됐는지 아닌지를 보려면 해놓고 그게 결과를 좀 기다려야 되잖아요. 좀 오랫동안 끈기 있게. 바로 성과가 안 나온 애들도 있으니까. 근데 그거를 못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아, 잘 안 됐다. 떠나고.
더 생각하면 괴로우니까 막 그만 생각하고 싶으니까 자꾸 도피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제가. 일단 운동하셔야 돼요. 저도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운동하고 담 쌓고 살았거든요. 에이, 운동 뭐 <laughs> 안 해도 사라지던데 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주변에서 일 욕심 있는 사람들 보잖아요. 그러면 다 운동해요. 그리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사람들이 대체로 단련을 하더라고요. 신체, 그리고 정신. <laughs> 그게 세트로 같이 와서. 아, 저는 이런 말을 너무 듣고 싶었어요. 혼자 되게 잘 사는 사람이었는데 뭘 해도 안 되는 느낌이 들었는데 우선 체력을 좀 먼저 다져보고 제 스스로를 다듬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한참 멀었군요, 저는. 점점점. <laughs> 아, 그쵸. 저 배울 거 많죠. 아직 너무 인생 너무 많이 남았어요. 진짜 배울 것도 많고 아직 그리고 20대시잖아요. 저는 30대 중반에 정신을 차렸거든요. 근데 좀 일찍 정신 차리고 미리미리 단련하고 있는 친구들은 더 빨리 몸이 더 회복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근데 저 보배님 마음도 저 뭔지 아는 게 저도 예전에 입시로 이제 좋은 대학에 가고 싶을 때 제가 동네 학원 다녔었거든요. 근데 동네 학원 선생님이 제가 이제 좋은 목표를 좀 높은 학교를 좀 적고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선생님이 극구 말리시는 거예요. 그 학교 너무 어렵다. 그때는 되게 순진해가지고 선생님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그냥 안 되나 보다 이제 생각을 하고 포기를 했었는데 근데 또 계속 한켠에서 계속 그 꿉꿉하고 그 막막한데 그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내 심장을 꾹 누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계속 있었거든요. 뭔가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다 못 들은 느낌이 계속 있었어요. 근데 학원 바꾼 이유 뭐 이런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 결국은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듣고 학원을 옮겨서 <laughs> 대학을 원하는 대학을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 생각을 해보면 안 된다는 사람 정말 많았거든요, 주변에서. 야, 네 성적으로 뭐 거길 가냐. 그러니까 제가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워낙 미술학원을 오래 다녔어서 그림은 솔직히 크게 걱정 안 했었어요. 근데 정말 공부를 손을 놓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그냥 기본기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국어랑 영어랑 아무리 공부를 해도 막 책도 많이 안 읽고 어렸을 때 <laughs> 그러다 보니까 문해력도 없고 막 이러니까 정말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입시할 때. 성적이 안 올라서. 그러니까 사실 안 된다고 했던 선생님의 말도 틀린 말은 아니었던 거죠. 예전 학원에서. 옮긴 학원에서는 그 얘기를 했었어요. 성적만 만들어 오면 그림을 만들어주겠다. 그때 정말 그 듣고 싶은 한마디가 성적만 만들어 오면 내가 보내줄게 라는 말이었거든요. 그 말이 너무 듣고 싶어서 상담을 정말 많이 다녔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 상담 끝에 결국 원하는 말 듣고 열심히 준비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배님 마음 너무 뭔지 알 것 같아요.
보배님, 그러면 조금 심도 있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제가 늘 고민 상담 해드릴 때 늘 계획을 구체적으로 같이 잡고 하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말과 생각만으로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저는 믿는 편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같이 설계를 좀 하고 계획이 지켜지는 과정을 보면서 실제로 그래야 자존감이 올라가거든요. 이게 자존감이라는 게 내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나 이렇게 하려고 마음먹었더니 진짜로 하네? 하는 그 실질적인 어떤 노력들이 쌓이고 쌓이면 그게 되게 자존감을 채워주거든요. 그래서 수영을 정말 꾸준히 갈 때는 막 그 수영 그게 뭐라고 하루에 되게 마음이 든든하고 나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그런데 한 수영 한 3일만 안 가잖아요. 그러면 진짜 막 너무 우울하고 <laughs> 행위가 있어야 마음이 단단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계획을 같이 <laughs> 전 계획 너무 좋습니다. 저를 마구마구 설계해 주세요. <laughs> 자, 보배님, 그러면 자, 우리 한번 마구마구 설계를 해보는 걸로. 하고 싶은 분야랑 그 다음에 지금 졸업까지 남은 기간, 인턴까지 남은 시간, 그림 스타일도 같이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취향의 스타일. 취향의 스타일이나 작가님. 하고 싶은 분야는 디자인인데 일러스트 자격증을 딸 예정이라 일러스트로 할게요. 알바를 하시면 3월부터고 인턴을 하게 되면 1월. 그리고 하고 싶은 분야는 일러스트. 한 달 반 탐색 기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가 정말 시간이 넘쳐나는 시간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좀 탐색을 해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던 게 말씀해 주시는 거 보면은 뭔가 막연한 느낌이 있어요. 막연한 마음으로는 잘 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는 그냥 제 상황을 그냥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게 원래는 그냥 제가 가르치고 있는 미술학원에 방학이 되면 애들 수업 시간이 늘어나거든요. 근데 수업 시간이 늘어났다고 제가 시범을 보여준다고 그림을 계속 봐주거나 1시간 가깝게 이렇게 앉혀놓고 그림을 보게 시키는 게 너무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그림을 시범을 보여주는 시범 영상을 올려줘야겠다. 그 올린 거를 애들한테 보여주면서 자, 이 과정 보면서 해라고 이제 했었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처음 올렸던 영상은 그 조회수가 나오고 댓글이 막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수요가 좀 있나? 하고서 일단 시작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것저것 되게 많이 도전을 해봤거든요. 저희 집 막 고양이 영상도 막 올려보고 <laughs> 그리고 막 그냥 말없이 그린 영상도 올려보고 연출 영상도 올려보고 여러 가지를 쭉 올려봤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이 저한테는 탐색의 과정이었거든요. 앞으로 내가 유튜브를 계속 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이걸 하니까 너무 재밌고 그때 학원 일에 너무 권태기가 좀 세게 왔을 때라서 이 일에 굉장히 매달렸는데 내가 뭐가 제일 잘 맞을까 하고 여기저기 계속 두드려 본 거죠. 그때 제일 수요가 많고 그리고 좀 끈끈한 수요가 있다고 느꼈던 게 만화 쪽이기도 하고 저는 그때 팔리는 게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탐색을 했을 때 첫 번째는 어떤 게 수요가 있는가. 이 수요라는 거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원하느냐도 있지만 그 수요가 먹힌다는 거는 내가 그 갖고 있는 그 부분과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하고 매칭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수요가 있다는 말은 달리 말하면 내가 그쪽에 먹힌다는 거예요. 일러스트도 올려보고 다 올려봤지만 결국 먹히는 쪽은 만화 쪽 분야였거든요. 그 중에서도 좀 연출 쪽. 그리고 내가 즐거운가. 요 두 가지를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단순히 잘 팔린다고만 하지도 않았고 내가 즐거운 것들도 계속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수요가 제일 많은 거는 만화 연출 쪽이었으면 즐거운 쪽은 뭐였냐면 재료 탐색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재료 탐색을 해서 뭐 수채화 도구 사서 그림 그리고 새로운 물감 사가지고 짜고 막 그림 그리고 <laughs> 이런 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그게 수요가 정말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도 이게 너무 즐겁고 이거를 원동력으로 다시 수요가 있는 영상들을 만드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토대로 제 이제 탐색을 마치고 영상의 방향을 정했었거든요. 그래서 보배님이 지금 얘기해 주시는 걸 들어봤을 때 디자인을 해야지라는 건 있지만 어떤 디자인을 하고 싶은지, 내가 어떤 쪽으로 했을 때 팔릴지 이런 부분에 대한 탐색이 지금 전혀 없으신 상태잖아요. 근데 그러면 흐지부지 되기가 정말 쉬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디자인 쪽을 잘 모르다 보니까 제가 경험했던 요 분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요 탐색이 필요하다는 거 좀 이해가 가셨을까요? 너무 이해가 가요. 그쵸, 그쵸. 아, 탐색 방법이 다양한데 여기서 플랫폼에서 검색하는 이런 것도 괜찮을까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아, 나 이런 거 좋아하나 라는 것도 물론 있어요. 두 가지로 탐색을 방향을 정할 때 초반에 했던 게 뭐였었냐면 시장 조사를 했었어요. 모든 마케팅 쪽 분야를 다 보면 그렇지만 시장 조사를 해야 돼요. 분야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laughs> 그림 유튜버 쪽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laughs> 그런 걸 좀 봤었어요. 그 다음에 탐색을 갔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 조사를 했을 때 요즘 팔리는 스타일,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내 개성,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면서 시장 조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탐색 방법이 정말 다양한 것도 맞아요. 근데 플랫폼에서 검색을 하시기 전에 시장 조사를 해보시고 여기서 저는 꼭 들어가야 되는 게 나의 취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장 조사를 해보시잖아요, 보배님이. 그러면 그 중에서도 유독 눈이 가는 그런 디자인들이 있을 거예요. 나 이런 거 되게 하고 싶다 하는 거. 그래서 그 취향을 바탕으로 탐색을 했었어요. 그래서 보배님이 지금 검색하고 이런 것들 다 좋아요. 근데 하면서도 계속 이거에 왜 좋을까? 이게 왜 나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싶을까?
그래서 보배님도 디자인 쪽으로 위주로 보시겠지만 내가 끌리는 것들 중에서도 꼭 그림에 국한짓지 말고 책이라든지 회화 작품이라든지 어떤 라디오 방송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시장조사를 내 분야에 맞는 시장조사를 해보시고 그 외로도 조금 더 확장을 시켜보면 좋아요. 분야의 시장조사도 있지만 그 외의 시장조사도. 근데 이거는 조사를 하려고 막, 아, 내가 조사를 해야지가 아니라 평상시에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수집을 해보는 거죠. 이게 왜 좋을까? 이건 나는 왜 이거에 끌릴까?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해보시면 그거를 토대로 내 취향을 알아내고 탐색을 하다 보면 결국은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요. 예전에 제가 그림의 방향을 못 잡아서 굉장히 헤맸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했던 게 뭐였냐면 제 취향 폴더를 만들었어요. 취향 폴더를 핀터레스트에서 만들어서 거기다가 다 담았었어요. 제 취향을. 담고 나서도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왜 담아놨을까? 그리고 그림을 그리거나 이제 공부를 해보고 나면 내가 다음에는 어떤 걸 하고 싶은지 이제 글로 써보고 이런 걸 해봤더니 되게 좋았다. 이런 식으로 제가 꼭 보배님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취향 폴더 만들고 그리고 꼭 메모를 해보셔야 돼요. 모든 생각은 다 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분명히 하루 전에 되게 좋다고 느끼고 정말 생생하게 느꼈던 그 감동과 이런 것들이 한 달만 지나도 되게 많이 사라지잖아요. 한 달이 뭐야. <laughs> 하루만 지나도 많이 사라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보배님이 내가 조사하고 공부하고 했던 것들을 토대로 취향 폴더를 만들었을 때 취향에 맞는 그 작업물들을 많이 모아놓고 그리고 내가 그 중에서 내가 어떤 걸 꼭 가져가고 싶은지 나 이거는 너무 나도 하고 싶다 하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도 이렇게 이런 한 컷, 진짜 훅을 이렇게 끌어줄 수 있는 컷을 꼭 그리고 싶다. 이러면서 분명히 막 그때 막 뽕 찬다고 하죠. 뽕 차가지고 저장을 해놨는데 <laughs> 한 달 지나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제가 꼭 잊고 싶지 않은 그런 컷이 있다. 그러면 꼭 메모도 같이 해놔요. 아래를 하얗게 이렇게 브러쉬로 지운 다음에 표정, 묘사, 따봉 그려놓고 <laughs> 그러면 다음에 볼 때 그것들을 참고를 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그냥 수집만 하지 마시고 꼭 메모를 해놓고 조금 더 내 거로 깊이 만들어주는 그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보배님 한 달 동안 한번 해보시고 하면서 막히는 부분 있으면 한번 가지고 와서 같이 얘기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메모 뽕 찬다.